애들 레벨 셋 다, 애들 레벨 셋 다 삼백사십.
평소에도 좀 그렇게 빨라봐. 아, 내 말 듣지도 않아, 이제. <laughs>
장난 아닌데? 이럴 땐 회- 회복 생존 키트.
그냥 다른 말 해버리네?
<laughs>
근데 시내 가야 되는데.
응?
시내 가야 되는데.
왜?
어딜 살길래 시내라 그런 거야?
못 살아.
이거 뭔 소리냐?
청주.
아, 충청도 민자였네?
<laughs>
아, 민자 좋은 거예요.
아, 좋은 거지, 당연히.
민, 민자라고 무시하면 안 돼.
아,
아니, 우리 아빠 고향이 충청도라서.
야, 청주에 독대동 있지 않아, 독대동?
국대등 있지.
나 아는 오빠 독대동 사는데. 근데 그 사람 일배해.
아, 미친! 언니, 그런, 그런 새끼랑 상종하는 거 아니야?
아니, 왜냐면 나랑 같이 일할 땐 진짜 착한 오빠였거든?
어,
나이 먹더니 일배하고 겁나 이상해졌던데, 사람.
귀여워. 친구 너 일배하니?
에이.
야, 요즘 민자애들 일배 많이 하잖아. 이것도 나 말 실수해서 나 또 개
그니까.
아, 뭔 소리야. 왜, 왜 또 갑자기 민자야.
까이는 거 아니냐?
나, 나 일베 극혐하거든.
그건 모르는.
언니, 언니 조심해. 곧, 곧 올라가 있을 수도 있어.
야, 나 막 신상 털리고 막 욕먹고 막 이러는 거 아니야?
그니까.
나, 나 그런 거 극혐해. 난 담배도 안 펴.
일배하느니 담배를 펴. 아니, 그 일배할 때 정치적인 거 하는 건 이해하겠는데, 솔직히 애들이 좀 생각이 없어.
맞아. 아니, 그래, 뭐, 그중에는 정상인들도 있겠지만.
어, 나, 정, 야, 사운드, 아이, 에이씨, 깜짝이야, 이씨.
나야,
나 지금 무서워.
내가 더 무서워.
쫄, 쫄보들.
나 살려주러 와.
너도 알아서 살고, 얘랑, 승희랑 나랑 한번 살아볼게.
오케이.
우리가 지금 좀 무섭거든.
가, 가, 가지 마.
잘하-
가면 안 돼.
근데 쟤네 잘하는 애들이라서 다 매점 먹고 아파트 먹고 막 이러지 않을까?
그랬을걸, 이미 합격해 있어.
아니야.
그럴 것 같은데.
내가 아파서 먹었어.
그럼 저, 저 친구 이제 순삭당하겠네.
응, 세 명한테 맞고, 우리 둘이 남겨지고.
으흠, 으흠.
어째 잘하는 애들 같다, 승희야.
어, 그러게.
삼 대 일도, 내가 삼 대 일도 이기잖아.
쟤네 잘하는 애들이야.
내가 못해, 못해. 내가 이겨.
쟤 아까도 저러고 죽지 않았어?
<laughs>
<laughs>
그러니까 학생들은 학생들만의 그런, 그런 게 있어.
아,
이제 급식이라고 안 하네.
이번에 보여줄게.
어, <laughs> 기분 나빠할 것 같아서.
놀리니까 다 놀려놓고. <laughs> 민자에 급식에 다 말해놓고 갑자기
<laughs>
아, 공화로, 공화로, 공화로.
공화로?
공화로.
승희야, 가자, 공화로. 갈래?
나 지금 이 층 상가야.
나 이 층 상가 앞에서 너 기다리고 있어.
공항 어디? 어, 저기다,
빨리 와.
공화로 내려가.
저기다, 저기다, 저기다.
아, 공화로 이 번으로, 이 번으로.
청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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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청로.
내가 탔는데? 옥상?
어, 없어, 없어.
나 그럼 여기로 올라간다? 야야야야, 그러지 마, 그러지 마.
삼 번, 삼 번, 삼 번, 삼 번.
호호호호, 뛰는 중, 뛰는 중.
삼 번 들어갔는데?
도깨비도 나발이고 뛰는 중. 어? 뛰지 말까?
삼 번 들어갔어. 밑으로 내려가고 있어, 얘.
어, 야, 사운드 너냐? 사운드?
아, 얘, 얘 이 페로로 갔어. 아, 이 페로인가, 저기? 이 페로 맞나?
내려갔어. 사, 삼 번 내려갔어. 나 그냥 안 따라간다.
아, 나 스나알이 없어. 큰일 났어, 큰일 났어, 큰일 났어. 유에이알도 없는데.
너 아파트 갈까?
어디에 있다고요?
얘, 얘, 거기, 거기, 학교, 학교 거기 오르막길 학교 앞에, 그, 뒷길로.
스나 줄게.
야, 나도. 야, 여기 위에 스나 있다. 먹을래? 일로 와봐.
음, 나 먹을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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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을래.
일로 와, 일로 와.
아니, 여기 스나 있어.
여기, 여기. 아, 여기 위에도 있어.
아니, 일, 일반 총알 필요 없는.
님들, 올라가.
아,
한명 조심.
꼈어, 꼈어.
<laughs> 야, 이씨.
어, 이게 아닌데. 거기 없지? 누나.
응, 안 보이는데?
없어? 그럼 얘 학교 쪽으로 뺐어.
삼 패로 조심.
어? 뭐야?
왜?
깜짝이야.
여기 앞에 스나 있는데?
응?
내가 버렸어. 스나 있는 사람.
삼 번, 삼 번, 삼 번 옥상.
오케이, 오케이.
나 알 세 개,
삼 번.
삼 번 옥상 저기 있다.
순할, 순할 있어, 누나?
응, 세 개 있어.
아, 이거 뒤에, 뒤에도 있어요, 뒤에도.
나, 나 이거 갈아줘. 오케이, 오케이. 이거 갈아줘, 나.
줘.
아, 아니, 버렸어?
삼 번 여기. 어, 저까지 포 안 가나? 아이씨, 떨어졌다. 어, 던져. 삼 패로 조심.
두, 두 명은 어디냐?
음, 삼 페로 갔을 것 같아.
아직 여기 있네.
나 이거, 나 이거 앞, 나 이거 매점으로.
한 대.
내려왔다, 내려왔다, 잠시만.
내려왔다, 내렸다. 두 대, 두 대, 두 대.
한 대 더. 피 칠에서
우와, 우와, 우와.
다운, 다운, 다운.
야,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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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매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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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매점.
매점?
어, 나 죽겠다. 어, 안 죽었네?
더 있었어?
언니, 가, 가져, 가져, 가져.
어. 나 근데,
다운이다, 다운이야.
뭐야.
그리고 거기 있자, 그냥.
어디 있어, 나? 여기.
언니, 이거 먹어.
너 먹어, 너 먹어.
이거 이길 수, 이길 수 있지?
아니?
아, 이길 수 있어.
왜?
힘내봐.
아, 나 뒤통수 엄청 맞고 있었는데도 몰랐네. 뒤돌아보니까 있던데? 어디, 어디, 어디?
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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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?
야, 야, 하지마, 하지마, 하지마.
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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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디. 뭐야, 씨발. 언니, 기다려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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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다려봐.
어디 갔어?
나 피 좀 채우자.
쳐, 쳐, 쳐.
같이 조져! 나의 <laughs> 엠포 든 거 봐.
와, 뭐야, 깜짝 놀랐네.